자, 이번 시간엔 데이터 보내기 버튼과 리셋 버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데이터 보내기 버튼, submit 버튼이라고 하죠. 자, 입력된 내용을 송신하는 기능을 담당하고요. 리셋은 양식 전체의 값을 초기화하는 양식을 뜻합니다. 일방적으로 전송 버튼과 취소 버튼을 같이 사용하죠. 그래서 형식을 보면 input type submit, input type reset 버튼을 이용해서 만듭니다. 이거는 전 시간에 개인 신상 정보 밑에 이어서 만들도록 하고요. 또 하나 만들 것은 전 시간은 한 줄씩만 입력했다면 이번에는 여러 줄을 입력할 수 있는 글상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입력 방법은 text area name에서 rows 행수나 cols 너비. 자, 여기 보면 입력란의 행수를 지정하고 입력의 cols는 입력란이 한 행 문자 수를 지정합니다. 그리고 랩은 지정한 cols 크기를 넘어선 입력에 대해 처리하는 방식입니다. 즉, 줄바꾸기 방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 시간에 했던 개인 신상 정보 이 부분을 수정해서 리셋 버튼을 만들게요. 개인 신상 정보 가로치고 리셋 버튼, 송신 버튼이라고 할까요? 송신 버튼이라고 제목을 바꿔줄게요. 자, 그러면 뭐 다른 부분은 거의 비슷하고요. 이제 이 부분에 input type에 조금 더 추가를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추가하냐면 input type에 줄자죠. input type에 는 자, 송신 버튼 할게요. submit t m p m i t submit. 다음에 자, value 뭐라고 쓸까요? 이는 자, 송신이라고 쓰고요. 다음 자, 수신 버튼 비슷하죠? 수신 submit 아니라 리셋 버튼이래요. 리셋. 다 처음처럼 만드는 리셋 버튼은 송신이 아니라 자, 리셋으로 하겠습니다. 리셋. 자, 그러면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자, 요거는 자, 리셋 버튼이라고 하겠습니다.
.html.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리셋 버튼이 잘 됐는지. 자, 끌어와서 요거를 구글 창을 실행시켜서 한번 자, 이렇게 잡아 끌어 보겠습니다. 자, 송신. 자, 뭐 이름 김영석 하나고 내용은 111 이렇게 송신. 자, 이제 보내지는 아직 서버랑 연결된 건 아니죠. 그래서 리셋은 이렇게 지어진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뭐 이렇게 선생님 다시 한번 해볼게요. 김영석. 자, 뭐 쭉쭉쭉 놓고 전화번호 놓고 리셋. 자, 여기까지가 이제 송수신인 submit 버튼과 리셋 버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자, 이어서 여러 줄을 입력하는 글상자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러 줄 입력하기 하고 text area name은 샘플로 했습니다. 줄수는 3줄이고요. 가로 25로 한정을 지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이거를 저장해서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이름으로 모든 파일 하시고 이거는 여러 줄 입력하기 .html. 자, 그러면 실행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 줄 입력하기를 자, 구글에 올려놨습니다. 자, 이렇게 줄수를 한번 입력해 볼까요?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 수업을 가르치고 있는 선생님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세 줄을 여러 줄을 입력할 수 있는 글상자가 만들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